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안녕하세요, 쎄바스챤입니다. 어, 새로 제자, 제자가 되신 가시연꽃님을 위해 제가 선물 하나 드립니다. 어, 원래 계 이름을 적었었죠. 제가 처음 드린 악보에서는 이게 솔, 솔, 도, 도, 레, 도, 시, 랄, 랄, 라 하니까 좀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원래 연주곡이었기 때문에 어, 가, 계 이름을 적었었는데 음, 가사를 찾아봐서 여기다 적어놨습니다. We wish, 제목 그대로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를 세 번 하면 돼요. 난 우리는 네가 메리 크리스마스 하길 바란다 이런 뜻이죠. We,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맨 마지막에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가 더 들어있습니다. 그렇게 하면 두 줄 끝부분까지 가고요. 어, 더 이어볼까요? Happy New Year 하고 가사가 좀 달라지는데, 가사 보면 어, Good tidings라는 게 있습니다. Good, good은 아시죠? Good, good이 아니라 good, good. T I D I N G G S잖아요. Tidings. 저도 모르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어, 소식 정도 됩니다. 뉴스 정도 될 것 같아요. Good tidings 하면 좋은 소식들 정도가 되겠습니다. Good tidings to your wherever. 그 노래 있었죠? Wherever you go, whatever you do 하던, 하던 그런 노래가 있었던 것 같은데, 리차드 막스인가? Wherever, wherever, 어디든지, 네가 어디에 있든지 이 정도 됩니다. Good tidings to you wherever you go, you are. You are는 너가 어디에 있든지 정도 됩니다. 그래서 한 문장이 끝나고요. 그 다음에 또 Good tidings for Christmas. 크리스마스를 위한 좋은 소식이 예, 있겠다 이런 뭐, 뭐 얘기인가요? 뭐 그렇게 되겠습니다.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그리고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 정도 되죠. 그리고 나서는 음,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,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이것도 세 번 하고 마지막에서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처음 했던 두 줄을 한번 반복하는 게 되겠습니다.
말이 길었나요? 어, 발음은 크게 어려울 거 없고요. We wish 한번 노래를 한번 끝까지 불러볼까요? 원래 했던 악보대로 해볼게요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Good tidings for 아니, good tidings to you wherever you are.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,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And we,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가 되겠습니다. 그렇게 가사를 붙이는 게 솔랄라 그보다 나을 것 같아요. 음, 크리스마스니까. 그리고 어, 여기까지는 이제 기초반 분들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원래 악보에 가사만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. 원래 악보에 어, 가사를 적다 보니까 두 번째 줄, 두 번째 마디 보면 원래 악보는 도라솔로 끝나는데 가사를 붙이려니까 솔, 도라, 솔, 솔 요렇게 바꿨습니다. 그거까지만 치시면 되겠어요. Christmas and a 이렇게 돼요. 그냥 해도 되고요. Christmas and a 그냥 솔로 끝나도 되고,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여기다가 중급 좀 심심하신 분들, 좀 더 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차, 인터넷 찾아보니까 어, 코드를 누가 기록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. 근데 코로, 코드가 정확히 맞진 않습니다. 근데 그냥 악보 마디에 있는 그 음, 예를 들면 두 번째 마디 도, 저음 도가 있고 도, 도, 레, 도, 시 있는데 얘를 그냥 도가 있어서 어, C 코드 적은 것 같아요. 근데 원래 C 코드는 이렇게 잡죠. 일, 이, 삼. 그래서 어, 제가 어울릴 만한 어, 화음을 몇 개 더 넣어 봤습니다. 그래서 작은 콩나물로 작게 좀 그려 놓은 게 있는데요. 원래 악보랑 비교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원래는 솔, 솔, 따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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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라, 랄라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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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, 랄라, 라라라라랄랄라랄랄라 이렇게 됐는데 여기다가 화음을 어, 마디의 첫 박에다가 화음을 하나씩 넣어봤습니다. C니까 솔, 그냥 C 코드를 잡고 이렇게 치면 되겠어요. 일, 육 번 줄 빼고 이, 삼, 사, 오 번 줄 치면 됩니다. 따단 따단 다 나머지는 같아요. 따단 다다다다. 여기는 F 코드는 사실은 이게 F 코드인데 다 치지 마시고 라 밑에 줄, 라, 파, 도, 그 다음에 여기 파, 이렇게 라, 파, 도, 파 삼, 삼, 사, 오, 육 번 줄만 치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시 해보면 따단 라랄라랄랄라라. 그리고 D가 나오는데 레, 레, 레를 쳤었는데 거기에 이 번 손가락으로 라만 추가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랄라라라라 이렇게 랄라라라라. 그 다음에 솔 나오잖아요. 크리스마스 솔. 원래는 솔과 C였는데 그냥 여기서 삼 번을 짚고 어 삼 번 짚고 사 번, 이 번, 아, 사 번, 아이고, 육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 줄 치면 됩니다. 그러면 나머지 다 개방현으로 치시면 돼요. 레, 솔, 시, 솔, 레, 솔, 시 이렇게 되죠. C 코드랑 좀 비슷해져 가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딴, 따, 다. 자, 두 번째 줄, 여섯, 여섯 번째 마디. 저 목소리는 제 큰딸 와이프 <laughs> 목소리입니다. 목소리가 커가지고 안방문이 잠겨져 있는데도 저렇게 시끄럽네요. 자, 여섯 번째 마디 이 세븐 돼 있잖아요. 이 세븐 돼 있으니까 이 세븐 이렇게 잡죠. 이 세븐 이렇게 이 세븐 실제 오 번 줄은 의미가 없고 그냥 솔 샵만 여기 일 번 손가락만 잡으면 되겠어요. 따라라 따다다 이렇게 잡아도 되고 미, 파, 미, 레니까 해도 되고 일 번을 눌렀던 일 번을 눕혀서 잡아도 됩니다. 따다다 이렇게 해도 되고 따따 따 따다다다 이렇게 해도 되고 따다다다다 이렇게 해도 되고 일 번은 가만히 있고 여기를 기준으로 쭉쭉 이렇게 해도 되고 다단다단다. 그리고 요 두 번째 일곱, 일곱 번째 마디 되겠죠. 이건 그냥 그대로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F, G 세븐인데 이게 좀 이상하더라고. D 마이너도 그렇고 G 세븐. 이 여기 두 마디, 그러니까 칠 번, 팔 번 마디는 코드가 잘 안 맞더라고요. 일단 표기는 해놨습니다. 그냥 원래대 악보대로 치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 줄 이어보겠습니다.
랄라라랄랄라 짠 이렇게 C 코드에서 도, 미, 솔, 도, 도, 미, 솔, 도, 도, 미, 솔이 C 코드니까요. 하시면 되겠어요. 딴, 따, 딴, 따, 다. 역시 지 세븐이지만 삼 번만 잡고 솔, 레, 솔, 시 따 이렇게 치면 되겠다. 다. 디 세븐인데 무시, 코드 무시하고 그냥 도와 원래 도, 도, 시, 라 했잖아요. 여기서 이 번 라만 짚어주면 될 것 같아요. D가 파라도죠. D 코드가 파라도거든요. 음, 파라도니까 여기 파, 이렇게 돼야 되는데 원래 레를 잡네요. 자, 어쨌든 도레 잡은 거를 이 번만 더 추가로 잡아주시면 돼요. 따다 따다다 역시 지 세븐이지만 무시하고 삼 번 잡고, 여기서는 C, 높은 C가 잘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C 빼고 솔, 레, 솔만 육 번, 사 번, 삼 번 줄만 치겠습니다. 따, 딴, C 코드. C 코드인데 아까는 도미솔도 이렇게 잡았잖아요. 근데 약간 미를 넣어서 일 번, 삼 번만 잡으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솔 사 번, 사 번으로 솔만 잡고 나머지 다 개방이에요. 따다 따다. 여기도 D, 지 세븐은 그대로 따다다단 그리고 반복이죠. 따단 다다다다. 이, 이대로 어, 한번 연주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벌써 십일 분이 됐네요. 달라랄라랄랄라 랄라라라라랄라 랄라라라라라라라랄라라라 랄랄라라란 다단 다다단 따따라랄라라랄라랄 라랄라라라랄라라랄라라랄라 라라랄라라라라라랄라 라 메리 크리스마스.